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에 대한 고민 많으시죠? 특히 투자 금액이 삼억 원이라는 숫자에 도달했을 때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그 지점 삼억 전과 후의 투자 마인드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투자 그릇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삼억 원이라는 금액은 이 그릇의 크기를 시험하고 또 키워나가는 중요한 변곡점이 됩니다. 삼억이라는 숫자는 많은 투자자에게 심리적인 장벽이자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도 하거든요. 작은 씨앗을 뿌리던 마음에서 이제는 제법 큰 나무를 심는 마음으로 바뀌는 거죠. 투자자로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중요한 변화들을 함께 살펴봅시다. 과연 삼억 원을 만졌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성장해야 할까요? 먼저 삼억 원이라는 자산을 모으는 과정, 즉 종잣돈 마련 단계에서는 자산을 증식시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한 푼이라도 더 모으고 모은 돈을 더 공격적으로 투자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려는 경향이 강하죠. 투자 초보자나 경험이 적은 투자자들은 이 단계에서 높은 수익률을 향한 열망이 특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마치 갓 모내기를 마친 농부가 풍년을 꿈꾸며 정성껏 논을 살피고 작은 묘목 하나하나에 애정을 쏟는 것과 같아요. 초기 투자 금액이 작을수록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 쉽고 빠른 수익을 통해 자산을 불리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하죠. 이때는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얻을 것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큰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삼억 원을 만든 주식 투자 성공 사례처럼 초기에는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만들겠다는 의지와 용기가 강하게 작용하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절약과 근로소득을 통한 종잣돈 마련이 최우선 목표가 되며 이는 투자 여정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됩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서라도 빠른 성장을 추구하는 도전적인 마인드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억 원을 넘어 오억 원, 나아가 십억 원으로 자산 규모가 커지기 시작하면 투자자의 심리에는 미묘하지만 분명하고도 깊이 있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제는 단순히 모으는 것만큼이나 지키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 단계에서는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압도적으로 커지며 이는 모든 투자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고생해서 모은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투자자로 하여금 더욱 신중하고 보수적인 접근을 하게 만듭니다. 수도권 소형 아파트에 가치 투자를 하거나 현금 흐름을 유지하면서 집중 투자와 분산 투자를 병행하는 등 자산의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마치 이제 막 뿌리 내린 작은 나무가 튼튼한 거목으로 자라기 위해 거센 바람과 비를 견뎌낼 수 있도록 더욱 견고한 뿌리를 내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단순히 높은 수익률만을 쫓기보다는 자산의 안정적인 성장과 보존에 더 큰 가치를 두게 되는 것이죠. 투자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 시점에 투자자는 손실 회피 경향이 강해지며 이는 합리적인 투자 판단을 방해할 수도 있으므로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마인드 변화는 자연스럽게 투자 전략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초기에는 특정 종목에 몰빵하는 과감한 투자를 감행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자산 규모가 커질수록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게 됩니다. 삼억 원 이상의 자산을 부동산, 주식, 채권, 그리고 대체 투자 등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여 예상치 못한 위험을 줄이려는 노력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칠십삼 법칙처럼 주거용 부동산과 투자용 부동산의 배분 또는 금융자산을 안전자산과 위험 자산의 칠 대 삼으로 나누는 전략을 고민하거나 현금 흐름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는 배당주나 리츠, 이티에프, 커버드콜 이티에프 같은 자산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삼억 원을 투자하여 월 이백만 원 정도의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도 이러한 변화의 한 단면이죠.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우량 자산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경향도 강해집니다.
우량주에 삼억 원을 투자했다가 실패한 사례가 주는 교훈처럼 단순히 우량주라는 이름만 믿는 것이 아니라 투자 결정 시 타이밍과 시장 상황, 그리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전략적 전환은 투자 포트폴리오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소비 지향적인 마인드에서 벗어나 투자 지향적인 마인드를 완전히 내재화하게 됩니다. 즉 현재의 단기적인 만족보다는 미래의 자산 증식을 위한 지출을 더욱 우선시하게 되는 거죠. 성장형 사고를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고 인내하는 자세를 갖추게 됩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복리 효과를 통해 자산을 꾸준히 키워나가는 인내심을 기르게 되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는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온몸으로 체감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투자 그릇도 함께 커져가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되는 거죠. 처음엔 몇십만 원만 빠져도 머리가 띵하고 잠을 이루지 못했지만 어느 순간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의 자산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되는 단단한 갑바가 생기는 겁니다. 시장의 예측 불가능한 파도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멘탈은 바로 이 시기에 형성되는 가장 값진 투자 자산입니다. 물론 자산이 커질수록 마주하는 리스크 또한 그 성격이 달라지고 더욱 복잡해집니다. 단순한 투자 손실을 넘어 투자 사기, 환율 변동에 따른 환차손, 충분하지 못한 정보로 인한 오판 등 다양한 위험 요소들을 더욱 신중하게 고려하고 관리해야 하죠. 특히 감정적인 투자를 피하고 기업 분석 시 감정 이입을 배제한 채 객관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십 년 동안 모은 삼억 원을 가상화폐에 투자했다가 모두 잃은 가슴 아픈 사례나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실패한 사례는 투자 규모가 커질수록 리스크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결국 투자는 단순히 수익을 추구하는 행위를 넘어 리스크 관리의 연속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투자 전에는 충분히 공부하고 관련 정보를 충분히 습득하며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고 늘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철저한 자세가 필요한 거죠. 투자의 본질은 리스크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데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전문가들은 삼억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투자자들에게 어떤 조언을 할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자산 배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만약 삼십 세에 삼억 원의 자산을 보유했다면 예적금에만 모든 자산을 묶어두는 것보다는 주식, 채권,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운용을 선호한다면 현금 예적금 사십 퍼센트, 주식 삼십 퍼센트, 채권 ETF 이십 퍼센트, 코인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이 좋다는 구체적인 조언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산의 속성과 자신의 투자 성향, 그리고 인생의 희노애락 이벤트를 예측하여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하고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억 원이라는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투자자로서 우리의 마인드와 전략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자 성장통의 과정입니다. 자산을 모으는 초기 단계에서는 공격적인 증식에 집중했다면 삼억 원 이후부터는 자산을 지키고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더 큰 비중을 두게 됩니다. 이는 단단한 멘탈, 체계적인 분산 투자, 확고한 장기적인 관점, 그리고 철저한 리스크 관리라는 핵심 가치들을 내재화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투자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문제 상황에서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며 그것을 에너지로 바꿔 자신의 그릇을 키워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하고 꾸준히 루틴을 지키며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는 것만이 진정한 투자 고수로 성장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뿌리는 씨앗이 어떤 종류인지, 그리고 그 씨앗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 인내하고 돌볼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삼억 원을 넘어 더 큰 자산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스스로의 투자 그릇을 키우고 단단한 투자 마인드를 구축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성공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늘 응원합니다. 함께 이 투자 여정을 헤쳐나갑시다. 리스펙합니다.